자, 이어서 두 번째 시나리오로 출격. 마침내 카디스, 카다스 마을을 빠져나온 레니스 일행은 아군 진영과 합류하기 위해 수도 리그리아를 향해 출발했다. 그러나 이미 적군은 수도를 제압하고 리그리아로 향하는 모든 길을 차단하고 있었다. 레니스 일행은 하는 수 없이 전투태세를 갖추고 적과 싸우기로 결심했다. 왜 이런 데 올라가 있어 얘는. 이 길은 패왕 바람님의 명령에 따라 완전히 봉쇄한다. 그 누구든 이곳을 지나가지 못한다. 오, 이 판부터 궁수가 있어. 배치는 모두 끝난 것 같군. 뭐야 얘? 얘가 왕이야? 당신은 에리고? 이런 곳까지 소풍이라도 나오셨나? 내가 없어도 충분하겠군. 전력이 부족하면 도와주려고 했는데. 뭐라고? 막강한 바람군에게 기한한 놈들 따윈 식은 죽 먹기야. 잔말 말고 부하들이나 내놔. 흥, 약한 놈일수록 허세가 심한 법이지. 우리는 맹약에 따라 바람왕에게 협조하고 있지만 더 이상은 무례하게 굴면 가만두지 않겠다. 더구나 이곳은 바람의 힘이 미, 못 미치는 국경지대. 네 놈들이 없어져도 아무도 모를걸? 윽. <laughs> 겨우 세 명한테 쫄아 얘네가? 에, 에리고님. <laughs> 야, 사회생활 잘하는 스타일인데, 사회, 사회생활 잘하는 스타일인데 바로 에리고님. <laughs> 아, 목이 씨. 바로 에리고님이야. <laughs> 아까는 당, 너는 에리고 여기까지 뭔 일이냐 막 이러더니 바로 에리고님. 이것은 우리들로도 충분하지만 도와주신다면 고맙지요. 흥, 뭐 괜찮겠지. 그럼 우리들은 가겠다. 또 뭐라 하겠죠, 그쵸? <laughs> 제기랄. 왜 바람님은 요마 따위의 소환, 요마 따위와 손을 잡은 거지? 저런 놈들을 어떻게 믿으라고. 듣고 있었으면 좀 재밌었을 텐데. 응? 뭐야 네 녀석들은. 어쨌든 상관없다. 마침 화가 나던 참인데 네 놈들이 누구이건 간에 이곳을 지나가려는 놈들은 모두 없애버리고 말겠다. 어때 네 놈들. 서쪽 끝까지 가게 두면 도망가버릴지도 몰라. 충분히 조심하면서 놈을 몰-, 몰아붙이는 거야. 다 얘기해주네. <laughs> 스테이지 이 산길을 뚫고. 근데 나 왜 세 명밖에 안 나와져 있냐? 이거 잘못했나봐요. 성직자가 안 나왔네. 죄송합니다. 성직자가 안 나왔네. 잘못, 잘못했나봐요, 편성을. 아, 그렇네. 훈련으로 돼 있었네. 훈련은 뭐지? 모르겠네. 출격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말 빨리 넘길게요. 아, 안 망해요. 로드하면 되죠. 세이브 해놨어요. 이게 캐릭터가 죽으면은, 그러니까 죽으면은 그 스테이지 내에서 부활을 시켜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시스템이 되게 특이하더라고. 그러, 그렇게 안 하면은 영원히 빠이빠이라고 하더라고요.
얄짤없다 그러던데 그냥 뭐 주, 주연급 캐릭터 뭐 조연급 캐릭터도 얄짤없이. 와 이거 씨 모기 물린 거 맞네. 가렵더라. 얄짤없이 그냥 빠이빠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야 배가 고프네. 근데 한 두어 시간 하다가 밥 먹을까? <laughs> 이제야 배가 고파. 오케이, 갑시다. 전사들은 왠지 기술들은 없을 것 같아요. 기술들이 있어야 재밌는데 그게 아쉬워. 옛날, 옛날에는 너무 표현력이 부족해. 그러면 뭐 전사의 로망이 떨어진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빠샤. 와, 개쎄. 윙. 저거, 저거 윙 소리가. 네, 그쵸. 옛날 게임들은 다 대부분 기술 같은 게 마법사들만 있어요. 원래 옛날 게임은 그래요. 최대 사거리에서 간다. 빠. 좋아요. 둥둥둥둥둥둥둥. 음, 내가 때릴 수 있으면 무조건 때리는 게 낫겠지? 레벨 이. <laughs> 레벨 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이를 보고 와가지고. 아씨. 오, 삼? 오, 제법 세졌다? 이야, 건방진데? 오, 건방져. 일단 대기. 이 성직자를 좀 잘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성직자가 자기 자신을 보호할 만한 스킬이 있더라고. 드레이크 이거 누구 쏘는 거야? 이거 누구 쏘는 거야? 반격이 되는데? 삼에서 칠 할? 이게 뭐죠? 반격이 되는데? 드레이크 리더. 반격이 되는데? 반격 어떻게 해? 아, 얘였구나. 오케이, 회피. 마샤. 이 팔십 퍼센트도 회피를 개잘해. 로봇 대전이 배워야 될 것 같아. <laughs> 팔십 퍼센트도 회피를 개잘해요. 회피. 이게 회피율인가? 회피 한번 해봐. 어치, 좋아. 어, 이것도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피하는 모션이 있네요. 이렇게. 어, 괜찮은데? 나 이런 깨알 같은 디테일이 좋더라고. 빠. 전 이런 깨알 같은 디테일이 좋아요. 회피? 회피 사십사 퍼센트 회피. 오케이, 좋아. 모기 한 마리 더. 아씨, 모기. 모기가 막 이렇게 날라. <laughs> 십사짜리를 한번 때려볼까? 십삼짜리를 때리는 게 낫겠죠. 주인공이 좀 세던데. 한번 때려보고 빠. 오케이. 얘로 죽입시다. 쟤로 죽이면 레벨 삼이겠죠. 어.
어, 어디 갔어, 씨. 아, 모기 진짜. 또 시작됐어, 모기. 하여간 날만 좀 더우면은 아주 그냥 짜증나는 녀석들. 빠. 얘가 자주 맞으니까 얘를 좀 레벨업 시켜주고. 일억, 에이치피 오, 완력 일. 아니, 똑같이 오르네요? 왜 똑같이 오르는 거야? 야, 그러면 너 좀 노답인데? 얘 때리고, 얘랑, 얘랑 때리고, 얘로 때려가지고 죽일까 일단? 얘네들 안 오면은 한 턴 정도는 더 버틸 것 같은데. 음, 죽여봅시다. 가라! 빡! 좋아요. 육 장, 육 정도는 때리겠지. 설마. 육 정도는 때리겠지. 한 턴 더 버티고, 이거는 기회야. 마샤! 아! <laughs> 개약해. 개약해. 성직자 노답이네요. 노답! 노답! 회피. 아, 맞았어. 어, 잠깐만. 이건 좀 아닌데? 방어. 이건 좀 위험하니까 방어. 우와, 개 많이 달아, 씨. 자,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아요. 회피. 슈. 아, 또 맞았네. 자, 봅시다. 삼짜리가 죽이는 건 아깝고, 삼짜리가 한 대만 때리고, 마샤. 오케이, 삼. 삼 못 달릴 수도 있는데, 궁수도 사, 사밖에 못 달렸는데. 그러면은 다른 애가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주인공이 죽이고 이거 궁수를 얘가 죽일까? 그럼 딱 깔끔하지 않나? 여기서 둘 다 죽여야 얘가 좀 안전할 것 같은데. 일단 때려봐. 마샤. 주인공 레벨업이겠죠? 띠링. 똑같이 오르는 것 같은데 이거 사일일, 얘, 얘는 오일일이었나 그렇고 똑같이 오르는 것 같네. 랜덤 아니네. 그렇군요. 빠. 아! 쉣! <laughs> 쉣! 오, 오 버틸려나? 일단, 일단 자기 자신부터. 또라롱. 삼 차겠지? 그쵸? 이게 마력 곱하기 이 찬다 그러더라고요. 너 마력이 몇이야? 마력 오면은 십 차겠네요. 십. 나 지금 성직자가 더 문제인데 이거? <laughs> 성직자가 더 문제인데 이거? 중전사가 마법을 겁나 못 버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이거 성직자가 먹어주고 성직자를 중심으로 잡읍시다, 위치를. 쟤는 활로밖에 못 죽이나? 마샤. 이러면 레벨 이겠죠. 그렇지. 레벨업. 에이치피 사, 엠피 삼, 완력 일, 마력 이. 오케이. 얘 진짜 잘 오르는데? 음, 능력치가 생각보다 되게 잘 오르네. 때려지냐? 안 때려지네. 역시. 역시 안 때려지네요.
이거는 궁극의 활싸움이 되겠군. <laughs> 궁극의 활싸움. 가라. 빵. 활쟁이 못 잡으면은 그러면 이거 활쟁이 죽으면은 게임 오버네? 그쵸. 활쟁이, 아, 여길로 도망가면 되는구나. 활쟁이 죽으면 거의 game over. 오케이. 잘했어. 레벨을, 아니, 피를 채워줍시다. 이것도 삼밖에 안 차는데? 일, 일에는 삼인가? 얼마나 더 차이 나야지 더 많이 차는 거야? 슝. 아, 쉣. 에너지 채우고 갑시다. 다음 턴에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회피. 아, 맞았어. 일밖에 안 달아. 약해 빠졌구만. 얘는 얼마나 더 약해 빠진 거야, 그럼? 되게 많이 달던데. 슝. 오케이. 오드리. 얘네 이름이 있어. 되게 불쌍하게. 죽이는 게 불쌍하게 이름이 있어. 고세트 이거 봐. 이름이 다 달라. 노트, 베라스케스. 되게 불쌍하게. 이 얘네들도 그 뭐야 저거야? 그 한, 한, 어? 부모의 아들이야? <laughs> 엘리자. 궁병은 그 뭐야 궁병 같은 경우에는 여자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자, 천천히 이동을 합시다. 최대 사거, 사정거리에서 마법사 죽이고 한 칸 더. 무서우니까 얘는 치유의 속삭임. 어차피 삼밖에 안 차죠. <laughs> 이업, 이업 하면 얼마나 차려나? 삼십일. 얘가 한 마리 더 죽이면은 삼대. 일단 좀 반격이야 당연히. 최종 대빵 죽일 때. 그렇군요. 대빵 죽일 때. 그냥 힐러는 원래 유용하잖아요. 근데 저는 딱 요 조합이 좋아요. 그 전사 한 명에 뭐 궁수가 있으면은 궁수, 혹은 뭐 좀 민첩한 딜러 캐릭이 있으면 딜러 하나, 그리고 백마법사, 흑마법사 이렇게 딱 네 명이 네 명 파티로 구성되면은 그게 딱 좋습니다. 물공 딜러는 하나 있어야 돼 무조건. 그래야지 이제 딜을 박아주니까. 십이, 십이는 안 달겠지? 한 대 때리고 얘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슝. 이동력이 굉장히 캐릭터들이 좋아가지고 그건 좀 마음에 든다. 빠. 좋아요. 오로라 꽃님 어서오세요. 에? 삼십육밖에 못 얻었어. 어차피 다 삼이라서. 얘, 얘 말고는 다 삼이라서 똑같이 얻었겠지만. 아니, 난 레벨업 할 줄 알았는데? <laughs> 그럼 똑같잖아. 경험치 똑같겠죠? 그래도 삼이라도 얻어. 아니, 아니야. 엠피가 오밖에 없다. 일로 와봐. 엠피를 조금 아껴줍시다. 두 번밖에 못 쓰니까. 종료. 와라, 방극이다. 윙. 빠. 칠. 이동력이 개 좋아, 아군이. 이거 봐요. 이동력이 개 좋죠. 여긴, 여긴 못 갈 것 같은데? 아니네, 갈 수 있나? 십 퍼센트가 뜨네? 일단 와봐. 자, 구십인데. 슉. 와, 일 남았어. 경험치 뽑았다. 경험치를 뽑아냈다, 결국에. 자, 삼십육, 오십사. 좋아요. 자, 종료. 궁수 한 대 때리고 엠피. 오케이. 얘가 궁수를 한 대 때려주고 뭐 십일이나 달진 않겠지? 그러면은 경험치 up 할 것 같기도 한데. 아! 미친? <laughs> 개세네? 삼십 레벨업 사 up. 아, 이번엔 기량 이 올랐어요. 좋아, 이제 레벨 이 차이 나니까 얼마나 차는지 보자. 얼마나 차는지 보고 생각을 해봅시다. 육 차냐 설마? <laughs> 일 차이 나니까 사 차. 야, 너무하네. 야, 너무하네, 너무해. 야, 뭔, 뭔, 뭐야 이거? 뭔 경험치야 저게? 참. 와, 진짜 너무하네요. 뭐지? 이거 버그인가요? 왜 자꾸 저기 적을 클릭하면은 저렇게 돼? 이렇게 공격, 공격 마크가 안 떠? 왜? 아. 오, 얘네 좀 세네? 오, 좀 세네? 위험한데? 얘네 몇이야? 육, 둘, 셋.
일, 영. 어차피 맞을 수밖에 없구나. 오게 된다고 하면 천천히 갑시다. 주인공 두 방 버틸려나? 반격 한 번 하고 방어 한 번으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뭐 두 방 때릴 거 아니면은 그냥 버티죠, 사실. 얘가 여기까지 올 수 있나? 여기까지 와가지고 경험치 한 번? 아니, 힐을 한 번? 오, 무서워, 씨. <laughs> 으, 무서워. 가자, 너네 레벨 삼이냐, 혹시? 삼이면 사십팔 차니까 아니네. 이네요. 어, 레벨 사. 얘, 얘가 좀 약하구만. 얘, 얘 먹으면 좀 많이 주겠네. 그러면은 얘가 얘를 먹고 얘가 얘를 먹어서 레벨업을 시켜주면 되겠죠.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자, 와야 된다. 무조건 와야 된다. 아이고. 여기서 어차피 어, 쟤는 죽일 거고. 아이고, 무조건 와야 되는데 못 오네. 아, 다행이다. 한 방에 죽진 않겠지, 설마. 또로롱. 야, 힐 양이 장난이 아니야. 여기서 얘로 얘를 죽여서 레벨업 하고 빠. 그 다음에 활쟁이로 죽이면 딱 레벨 사로 다 맞춰지겠죠. 사, 일, 일, 일. 이거 어차피 제트오씨가 없어가지고 얘가 와가지고 얘를 때릴 거예요. 뭔 놈, 뭔 놈의 게임이, 응? 그것도 없냐? 슉. 빵. 어, 사밖에 안 달아. 계약한데? 그래도 일단 얘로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얘 잘하면 근데 얘가 죽지 않나? 얘를 와서 때리겠죠. 항상 그러니까 니네. 은털 여우님 리아요. 갑자기 다 빠져나가셨다 사람들이? <laughs> 아까 오, 오 정도 달았나? 육 달았구나. 육이면은 살겠네. 대신에 다음 턴에 못 죽이면은 이거 안 된다. 오케이. 다음 턴에 꼭 죽여야 돼요 이거. 어, 마나도 있네 어차피. 어차피 마나도 있네요. 그럼 됐네. 내일부터, 내일 일찍부터 공부 달려야지. 네, 그러세요. 삼. 힐을 한번 쓰고 마지막 힐 한번 써주고. 엠피가 차네? 대기하니까? 잠깐만. 대기하니까 엠피가 차네? 이런, 이런 갓게임이 있다니. <laughs> 이런 갓게임이 있다니. 대기한다고 엠피가 차? 세상에. 발사. 빵. 좋아요. 여기서 한 육십 먹나? 그럼 레벨 하겠죠. 칠십이. 오케이. 딱 이러면은 레벨 사십 됐죠. 이 성직자 말고 성직자는 레벨 이고.
성직자 키우기가 개토 나오겠는데? 성직자한테 한 마리씩 밀어줘야겠어. 미션 컴플리트. 이거 <laughs> 미션 컴플리트 왜 이렇게 길어요 이거. 뭐야. <laughs> 말도 없어. 심지어 말도 없구만. 일단 저장. 저장하고 팍팍 달립시다. 뭐 한 이십 장인가 있는 것 같은데 팍팍 달립시다. 이거 뭐 이틀이면 깨는 거 아닌가요? 오늘 하루 만에 깨는 건 아니겠지 설마? <laughs> 자, 다음 시나리오로 가보도록 합시다.